칠십 대 사망 일 위 신부전. 그런데 내장 지방과 깊은 관계가 있다? 칠십 대 이상 사망 원인 일 위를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암이나 심장질환을 떠올리지만 의외로 신부전, 즉 콩팥이 망가지는 질환이 가장 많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신부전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내장지방이라는 점입니다. 일. 왜 내장지방이 콩팥을 망가뜨리는가? 내장지방은 단순히 배만 나온 지방이 아닙니다. 몸속에서 염증 물질을 계속 만들어내고 혈관을 좁게 만들고 혈당을 올리고 혈압을 올립니다. 콩팥은 혈액을 걸러야 하는 기관이죠. 그런데 내장 지방이 많아지면 혈액이 탁해지고 압력이 높아져 콩팥이 먼저 손상됩니다. 그래서 내장 지방 많은 분들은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 혈증 이 세 가지가 함께 오는데 이게 바로 콩팥을 빠르게 망가뜨리는 삼 대 원인입니다. 이. 신부전 초기 신호. 무서운 점은 신부전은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기 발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신호들이 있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아침에 눈 주변 부종, 손발이 유난히 붓는다. 소변이 거품처럼 일어난다. 소변색이 평소보다 진하거나 탁하다. 밤에 자주 소변을 본다. 평소보다 쉽게 피곤하고 숨이 차다. 특히 삼 번 거품뇨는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지는 신호라서 꼭 체크해야 합니다. 삼. 내장 지방이 줄어들면 콩팥이 회복되기 시작한다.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내장 지방은 줄어드는 속도가 빠른 지방이기 때문에 식습관, 수면, 가벼운 운동만 바꾸어도 금방 변화가 나타납니다. 내장 지방이 빠지면 혈압이 안정되고 혈당이 내려가고 염증이 줄어들어 콩팥에 가는 부담도 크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신장 전문의들도 내장지방 관리가 곧 콩팥 건강 관리라고 말합니다. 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콩팥까지 서서히 파괴하는 내장지방. 지금의 작은 습관이 십 년 뒤 콩팥을 지키는 결정적인 선택이 됩니다. 같이 건강하게 관리해 봅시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